이쁜 연필 소개하기를 할 거예요. 오늘 소개할 연필은 이거예요. 되게 예쁘죠? 네, 이거는 외국에서 기념품으로 샀는데 한 10년쯤 됐어요. 6자루 샀는데 나머지 3자루는 동생 거. 진짜 예쁘죠? 이게 여기 있어서 걸 수도 있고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요. 걸 수도 있고 사용도 가능해요. 여기 꼬마 유령 보시면 사용 가능하죠? 네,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이쁜 연필 소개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